알 수 없어.
자, 해안도로를 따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물 가까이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길이 있어서 되게 막 시원한 풍경을 자랑하네요. 자, 보세요.
그렇게 덥네.
해안도로로 내려왔습니다.
아가 땡기네. 아가. 그지?
오늘 날씨가 햇볕이 아주 짱짱하진 않은데도 덥네요. 그래서 반팔로 지금, 네, 친구들 아가 땡긴다고 <laughs> 진짜 그런 날씨입니다. 바닷가에 오니까 확실히 비린내가, 네, 훅 끼쳐오네요. 이렇게 물 가까이 걸을 수 있는 산책로가 있어서, 네, 통영의 맛을 좀, 네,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저는 통영이 참 좋은 게 뭐냐면, 저는 물만 보고 있는 건 사실 약간 울렁거린다 그래야 되나요? 약간 무섭다 그래야 되나요? 그런 느낌을 갖는 사람이라. 근데 통영 바닷가는 그렇잖아요. 지금 보면은 저 뒤에 섬들도 있고 그 뒤에 산들이 이렇게 마치 그림처럼 감싸 안고 있잖아요. 그래서 통영의 바다는 유난히 좀 정겹게 느껴진다고 할까요? 저는 그래서 이 통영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그림 같은 풍경? 야, 이 소나무도 그림 같네요. 받쳐놨네요. 받쳐놨어. 야, 이렇게 받쳐가지고 이렇게 소나무가 양수잖아요. 햇볕을 아주 좋아하는. 그러니까 이쪽 뒤에 있으면 그늘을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양수, 햇볕을 찾아가서 이렇게 무성하게. 이야, 갯가에서 지금 뭘 따시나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네. 삶의 현장이네요. 저기 뭐 이제 고기잡이 하기 위해서 뭐 둥둥 부표 띄워놓은 것도 보이네요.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. 여기 오니까 저 안쪽으로는요, 주차장 안쪽으로는 무장의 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아니 바닷가 길은 어디로 갔지 막 이러다가 <laughs> 주차장 입구라서 다시 주차장 입구 쪽으로 와서 올라왔습니다. 하늘이 점점 맑아지는 것 같아요. 네, 요 길을 따라 쭉 올라오니까 바로 이순신 장군 기념비가 보이네요.
여기서 바라보이는 바다의 모습이 또 그렇게 좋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장군님 앞모습은 좀 뵈고 여기 해안 산책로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해안 산책로 멋지죠? 저도 이제 사진에서 요거 보고 아, 너무 예쁘다 해서 왔거든요. 멋집니다. 배도 떠다니고 이렇게 물 가까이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는 게 참 예쁘네요. 네. 바다를 호령하고 계시는 <laughs> 이순신 장군님. 어차피 햇살 구름이 살짝 있어서 얼굴이 잘 안 뱄니다. 보이지가 않네요. 이렇게 서 있고요. 이렇게 앞쪽에 바다가 펼쳐져 있어요. 사실 이 바다 앞쪽의 모습은 별로 볼 게 없네요. 그죠? 막 건물들. 저기 보이는 게 뭔가요? 정원아, 저기 보이는 게 뭐야? 고래야? 일로 와봐.
어디?
저기 뭐지? 뭐가 이렇게 막 물속을 아주 신나게 유영하면서 가는데요? 저기 뭐지 저게? 저거 보트? <laughs> 고래야? 했던 게 보트랍니다. <laughs> 맙소사. 물속에서 네, 뭔가를 내밀고 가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는데 아니네요. 야, 멋집니다. 네, 해안 산책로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야, 이 소나무도 너무 멋지고 멋있다, 그지? 네, 이순신공원 주차장을 내려다보고 있어요. 오늘 통영에 왔거든요. 주차장에 들어가서 제가 이렇게 못 모르고 쭉 안으로 들어갔더니 그 무장의 길이 나오고요. 주차장에서 바로 오른편으로, 입구에서 오른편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. 멋있습니다.
멋진 나무들이 반겨주는 길을 따라서 해안 산책로로, 몇 년 전에 여기 왔던 기억이 나는데 참 예뻤던 기억이 나요. 오늘 날씨가 아주 햇볕이 아주 많지는 않아서 오히려 걷기가 좀 더 좋네요. 멋진 풍경 보이면 또 연결해 볼게요.